오늘 예수님처럼 첫 번째 발을 씻으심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우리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또 예수님처럼 사는 노력과 수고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중에 제가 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떠오르게 하신 단어가 하나 있는데 예수님처럼이라는 단어였습니다. 예수님처럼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러면서 청년 시절에 읽었던 책 한 권이 생각났습니다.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쓰신 예수님처럼이라는 책이 떠올랐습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삶이 무엇인가? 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라는 그런 질문을 던지게 해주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책에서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만 앞으로 몇 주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그런 질문을 우리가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이제 그 구역 심방을 지금 하는 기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구역 모임에 지금 참여하고 있고 또 구역 예배를 드리면서 교제의 시간들을 갖고 있습니다. 제 성도들의 그 삶을 이렇게 쭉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뭔가 이렇게 매여 사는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뭔가 이렇게 매여 사는 그런 인생 가운데 우리 가운데 우리는 있는 것이죠. 남편과 자녀들에게 매여 사는 어머니, 그리고 어, 내 새끼 다 키워놨는데 또 어, 느지막이 나이 들어 손자 손녀에 매여 사는 어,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취업이 참 어려운 시기에 젊은 날 고시를 준비하고 취업을 준비하면서 어, 매여 사는 우리 젊은이들, 그리고 어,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어, 부모의 에, 안타까움, 그리고 또 그 안타까움에 목이 메이는 우리 부모님들의 그 한탄, 이런 것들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뭔가 매여 사는 인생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에 매여 살고 계십니까? 지금 무엇에 매여 살고 계십니까? 이런 매여 사는 인생은 고달픈 것 같습니다. 그 한때 히트쳤던 씨에프의 카피가 생각이 나는데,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그런 광고의 카피가 갑자기 떠오르더라고요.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떠날 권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므로 다 잊고 떠나라, 다 내려놓고 떠나라, 그렇게 광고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남편이 이 광고를 아내와 같이 보다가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아내에게 나 열심히 일했으니 잠시 떠나도 돼요? 라고 <laughs> 물었습니다. 아내가 남편을 지그시 바라보면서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세요. 그러나 다시는 집에 못 들어올 겁니다. 그랬다고 합니다. 아내의 그 한마디에 또 매여서 떠나지 못하, 못하는 인생, 그런 것이죠. 여러분, 자아가 건강하고 에너지가 있을 때에는 매여 사는 것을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에너지가 없으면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칫하면 그 매임이 분노와 증오로 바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젊은 날 좋은 사람을 만나고 사랑하게 되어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소망하는 귀한 자녀를 갖게 됩니다. 어, 자녀를 주셨어요. 얼마나 그 소중한 생명입니까? 얼마나 큰 선물입니까? 그러나 정작 아이를 낳고 키우다 보면 그 아이 때문에 엄마는 너무 힘들고 그 아이 때문에 너무나 큰 실의에 빠지고 또 우울증에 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런가? 결혼을 하고 나면 엄마가 현실 때문에 자기의 삶을 포기해야만 합니다. 자기 것을 포기하고 또 미루는 일이 벌어집니다. 현실, 매여, 현실 문제에 매여 자기의 삶을 포기하고 미루다 보면 자기의 자아가 깨져버립니다. 그러다 보면 현실의 그 매임이 어느새 분노와 증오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를 키우다 보면 아기가 엄마만 찾아요. 아빠가 옆에 있는데도 엄마만 찾습니다. 밥 먹을 때도 옆에 있으라고 보채지요. 그리고 잠잘 때도 엄마가 옆에 있어야지만 잠을 잡니다. 엄마는 아이를 키우면서 화장실도 제대로 못 갑니다. 화장실을 가면 아기가 따라오지요. 그리고 문을 닫으면 바깥에서 어떻게 합니까? 자지러지게 웁니다. 문을 두드리면서 숨이 금방이라도 넘어갈 것 같이 자지러지게 웁니다. 그럼 어머니는 마지못해서 문을 빼꼼 열고 요만큼 열고 그리고 아이에게 엄마 여기 있어 괜찮아 라고 안심시키면서 단순한 그런 생리적인 그런 것까지도 어, 마음 놓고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어, 어려움에 처하게 되죠. 밤에 모유 수유를 하느라 잠을 못 잡니다. 자다가도 몇 번씩 일어나서 아이의, 어, 아이를 어, 먹여야만 하는데 아이를 먹이는 동안 잠이 모자라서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는데 옆에서 코 골며 늘어져 자는 남편을 보면 분노를 주체하지 못하는 것이죠.
현실에 매여 살면서 자아가 깨지고 급기야는 자아 붕괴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이 분노는요, 자연스럽게 아이에게 가요. 엄마의 그 분노 아이에게 쏟아내지게 되고, 그리고 남편에게 가게 됩니다. 나의 자아를 빼앗은 사람, 나의 자유와 권리를 빼앗은 사람, 그토록 바라고 또 사랑했던 자녀인데 그 아이에게 분노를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토록 사랑하여서 결혼하였는데 남편에게 그 분노와 증오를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편들은 어떻습니까? 남편들은 처자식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죠. 직장에서 상하 좌우로 치이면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간 내어주고 쓸개 내어주고 정말 돈 버는 일에 매어 삽니다. 그런데 지친 자신의 삶 가운데 전화가 오죠. 여보, 어디야? 언제 들어와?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줘. 아내가 시도 때도 없이 자기를 올가맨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사람이 나에게 조금만 덜 집착했으면, 좀 더 세심하게 내조를 해줬으면 내가 더 성장하고 더 승진하고 더 인정받을 수 있었을 텐데 지금 이 모양 이 꼴로 산다. 그렇게 한탄합니다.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인데 나를 너무 올가맨다고 분노하고 또 미워합니다. 게다가 젊은 날 힘들게 처자식을 위하여 죽도록 일하며 살았는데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됩니까? 홀대당하는 것 같아서 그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것이죠. 어, 제가 이제 심방 다니면서 또 이제 나이 드신 어머니들의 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제일 힘든 게 뭐냐 그랬더니 때에 따라 밥 차려주는 게 힘들다, 그런 얘기를 하셔요. 내가 평생 밥 차리며 살아왔는데 느지막이 또 밥 차리는 것에 매여 살아야 하는가. 냉장고에 있는 거 좀 꺼내서 먹으면 될 텐데 그거 못해서 또 차려줘야 하는 그 밥 차리는 일에 매여 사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 힘들다. 그래서 남편을 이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집에서 밥을 한 끼만 먹는 남편은 일식이, 두 끼 먹는 사람은 이식이, 그리고 한 끼도 안, 안 먹는 남편은 영식이님, 영식이님. 세 끼 다 찾아 먹는 남편은 네, 삼시세끼라고 합니다.
어, 이처럼 작은 것이지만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현실에 매여 살면서 자신의 자아가 상실되고 삶을 빼앗기고 시간을 빼앗기고 자유를 빼앗기는 과정 속에 너무 고통스러운 것이죠. 문제는 무엇인가? 이것이 분노와 증오로 전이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도, 우리 예수님도 우리의 인생과 같은 매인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육신의 아버지인 요셉의 집에서 목수로서의 삶을 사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피조물에게 순종하시면서 약 삼십 년간을 한 가정에서 한 아버지와 한 어머니를 어머니에게 순종하면서 그 가정에 매어 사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율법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 율법을 주신 그 하나님이 그 율법에 매어 이 땅에 오셔서 그 율법에 매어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복음을 전파하시는 그 삼 년의 사역 가운데 열두 제자들에게 매어 사셨습니다. 그들의 무지를 깨우는 일에 매어 사셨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무지한 인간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도무지 알지 못하는 그 인간들을 깨닫게 하고 또 가르치는 일에 매어 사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시지만 율법의 잣대로 정죄하고 온갖 냉대와 비난으로 모욕하였던 그 종교인들의 그 비난을 당하셨고 그 비참한 십자가를 다 짊어지시고 죽으셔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주님도 이 땅 가운데서 우리와 같이 매어 사는 인생을 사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매어 사는 것에 머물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제자들이 다 배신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용서와 자비를 그토록 가르쳤건만 수제자인 제, 베드로는 증오의 칼을 휘둘렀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의 종인 말고의 귀를 잘랐습니다.
베드로가 어느 날 예수님을 저주합니다. 온갖 독설을 쏟아내면서 나는 예수를 모른다 라고 어, 배신을 합니다. 주님은 그것을 다 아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기 바로 며칠 전까지만 해도 제자들은요, 이 다음에 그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보좌에 오르시면 누가 좌편에 앉고 누가 우편에 앉을 것인가, 누가 더 높은 포지션을 차지할 것인가를 놓고 싸웠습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제자들이 싸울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후 그 모든 제자들은 낙심하여 자기의 생업과 세상으로 돌아갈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부활한 후에도 믿지 못하는 제자들, 특별히 도마가 자신의 부활을 의심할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심지어 이 절 말씀을 보면 자기를 아주 적나라하게 배반한 가룟 유다의 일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 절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예수님은요, 가룟 유다의 마음에 마귀가 들어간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삼십에 팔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당신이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여 따랐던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배신하고 떠날 것을 미리 아시는 주님, 그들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주님은 유월절 전 어느 날 모든 배반의, 배반의 사건을 아시고 어, 비참하고 비통한 어, 그 고통 가운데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을 고통 가운데로 올가맨 그들을 미워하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전 최후의 만찬을 앞두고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이제 세상을 떠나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른 줄을 아셨습니다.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반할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 배반의 사건을 앞두고 예수님은요, 지금 제자들의 발을 씻고 계시는 거예요. 삼 절에서 오 절 한번 읽겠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여러분, 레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 보신 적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장면입니다. 어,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열두 제자와 함께 예수님이 마지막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식사를 하시던 예수님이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십니다. 그리고 어, 겉옷을 어, 벗으셔서 의자에 걸어 놓으시고 탁자에 걸어 놓으시고, 그리고 갑자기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십니다. 그리고 대야를 들고 물을 떠서 제자들 앞에 무릎을 꿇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의 신발의, 신발의 끈을 풀고 말없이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는 것입니다. 때 묻은 발, 먼지에 휩싸여 있는 발, 하나씩 하나씩 제자들의 그 순서를 따라 차례차례로 그 발을 씻어 나가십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는 이 일은 예수님이 하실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외출 후에 유대인들이 들어와서 발을 씻을 때 보통 자기가 씻거나 아니면 그 집안의 가장 낮은 종이 씻는 일을 합니다. 수건과 대야를 들고 무릎을 꿇고 겸손한 자세에서 주인의 발을 씻는 일은 보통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종이 하는 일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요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신데, 여러분, 그리고 하나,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과 온 우주를 창조하신 권능의 손을 지니신 분 아니십니까? 그리고 우리의 생명을 지으신 그 거룩한 손을 내밀어서 지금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있으신 것입니다. 우리 발에 묻어있는 모든 때, 우리 발에 묻어있는 모든 먼지를 그 물로 다 씻으시면서 겸손하게 우리 앞에 무릎 꿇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친히 인간들 앞에, 피조물인 인간들 앞에 무릎을 꿇고 종이 되어 발을 씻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우리 앞에 무릎을 꿇기 위함이고 우리를 씻기 위함이고 우리의 발을, 우리의 모든 죄를 씻기 위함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요, 가장 낮은 자리에 내려가셨어요. 가장 비천한 자리에 내려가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심지어 자기를 곧 은 삼십에 팔아 넘길 가룟 유다의 발도 빼놓지 않고 씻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가룟 유다의 앞에 무릎을 꿇고 그의 발을 씻어 주시면서 곧 조금 후면 은 삼십에 자식이 자신을 팔 그 가룟 유다.
그러나 자신을 배반한 그 자의 발 앞에서 말없이 그의 발을 꼼꼼하게 꼼꼼하게 그 때를 다 벗겨주시며 씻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진지하고도 초월적인 사랑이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죄를 짓기도 전에 이미 용서하셨습니다. 자비를 구하기도 전에 이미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주님 먼저 우리를 용서하시고 먼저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룟 유다가 아닙니까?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을 팔고 날마다 배반하는 자 아닙니까? 한 주간 어떻게 사셨습니까? 우리는 한 주간 살아오면서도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한 주간 살아오면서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일주일 내내 배반하며 살았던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가룟 유다와 같은 나 자신의 발도 지금 꼼꼼하게 다 닦아주시며 씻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죠. 나의 하는 것을 네가 이제는 알지 못하지만 나중에 알 것이다. 제자들은 몰랐습니다. 예수님이 뭘 하는지. 너희가 지금 내가 하는 것을 지금 알지 못하지만 나중에는 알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나중에 알 것이라고 하신 그 섬김의 도를 우리는 깨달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무엇에 매여 살고 있습니까? 한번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무엇에 매여 지금 살고 계십니까? 혹시 분노와 증오에 매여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때 그토록 사랑했던 배우자를 지금은 증오하고 미워하고, 한때 그토록 마음을 터놓고 대화했던 친구를 지금은 미워하고 증오하고, 한때는 참 의지하였던 동료를 지금은 미워하고 증오, 증오하고 있지는 않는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떤 시골교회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다가 성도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여러분 중에 미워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으신 분이 있으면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렇게 질문했습니다. 미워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라고 했더니 손 들까요, 안 들까요? 잘 안 들죠. 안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다시 한번 질문했습니다. 어, 이 여기 앉아있는 성도들 중에 미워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분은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라고 했더니 저 뒤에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손을 딱 드시더랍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정말 미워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으세요 라고 그 할아버지에게 물으시니까 그 할아버지가 있기야 있었지, 그런데 다 죽고 한 놈도 없어 그러더랍니다.
아, 여러분, 나를 괴롭게 하는 모든 자가 우리는 사라졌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분노와 증오에 매여서 주님, 저는 절대로 저 사람을 용서하지 못합니다. 주님, 저는 저 사람의 발을 절대로 씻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 제가 저 사람한테 받은 상처가 얼마나 큰데요. 얼마나 깊은데요. 저는 보기만 해도, 그리고 멀리서 그의 목소리만 들어도 몸서리가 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요, 제자들이 배반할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곧 자신이 십자가에 찢겨 죽으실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발을 씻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아무런 잘못이 없으세요. 그러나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발 앞에 꿇어 앉으셔서 여러분들의 발을 만지시며, 그리고 보혈로 씻어주시며, 눈물로 씻어주시며, 물로 씻어주셨다. 사랑으로 씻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섬김을 받아야 하는 그 하나님이, 그분이 오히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우리를 섬겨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우리 한번 볼까요? 어, 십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자들 아닙니까? 예수님이 제자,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말은 예수님처럼 산다라는 말입니다. 제자 훈련의 프로그램에 이수를 하였느냐 이수하지 않았느냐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내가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무엇인가 고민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삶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에 매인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사랑에 매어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나의 하는 것을 네가 이제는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께 발을 씻김을 받은 자라면 우리도 형제의 발을 씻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이해할 것은 이해하고 용서할 것은 용서하라.
우리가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용서할 수 있는 것이라면 우리는 용서해야만 하는 것이죠. 이해할 것은 이해하고 용서할 것은 용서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용서하는 일은요, 뱀에게 물린 일과 마찬가지입니다. 뱀에게 물렸다고 뱀을 쫓아가서 뱀을 잡아 죽이려 한다라면 어리석은 일이요, 그리고 죽음을 부르는 일일 것입니다. 그 뱀을 잡으러 가는 그 동안에 독이 온몸에 퍼져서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뱀을 잡으러 갈 것이 아니라 온몸에 퍼져 있는 독부터 제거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신에게 퍼진 독을 먼저 제거하고 해독하는 일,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다른 사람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증오와 분노에 매여 살지 마십시오. 이것은 성도의 삶을 파괴할 뿐입니다. 자신의 영혼과 육신의 건강을 파괴할 뿐입니다. 또한 건강한 관계를 찢어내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해할 것은 이해하고 용서할 것은 용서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아는 청년 하나가 있어요. 어, 성장 과정에서 오랫동안 이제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고 어, 그리고 사람들에게 또 부모에게 홀대를 당하면서 마음의 상처가 깊은 청년입니다. 어, 너무나 그 상처가 큰 나머지 저에게 늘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과거에 자기 자신을 왕따하고 해코지했던 사람들 죽이고 싶다. 어, 저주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를 늘 합니다. 어, 제가 사랑해야 한다, 사랑해야 된다, 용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친구가 물어요. 목사님, 저의 인격을 그렇게 짓밟고 업신여기고 자존심을 무참히 짓밟은 그 사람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흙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흙으로 지음받은 자입니다. 우리 존재 자체가 밟히는 흙입니다. 누가 밟거든 밟혀. 그게 우리의 존재야. 우리는 흙이잖아. 우리 주님이요, 우리를 위해 친히 먼저 밟혀 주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를 위하여 먼저 친히 밟혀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무릎을 꿇고 거룩한 손을 내밀어, 능력의 손을 내밀어 우리의 발을 씻으신 것처럼 여러분의 거룩한 손을 내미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형제의 발을 씻으셔야만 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사과할 것은 사과하고 용서할 것은 용서하라.
요한복음 일 장 칠 절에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씻겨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씻겨지고 있고 지금도 씻겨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에 흙이 묻어 있다면 주님은 오늘도 우리, 우리 발 앞에 무릎 꿇고 우리의 발을 씻어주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세상의 때에 더러워져 있다라면 주님은 오늘도 지금 이 순간에 우리 발 앞에 무릎 꿇고 앉으셔서 우리의 영혼을 씻으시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발 앞에 꿇어 앉아 우리의 발을 그 거룩한 손으로 씻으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나의 하는 것을 네가 이제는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우리가 씻어야 할 남편의 발, 자녀의 발, 친구의 발, 옆에 있는 발, 우리가 바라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발 앞에 무릎 꿇고 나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빛을 바라보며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질문해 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발을 씻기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형제들의 발을 씻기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